내가 사라져볼게.
어. 이거, 이거 뭐 있다.
이거 놀이기구네.
와!
그러게.
누가 그건지 모르겠어.
거짓말 치지 마.
그거
누가 봐도 회색인데. 지금 어디 가시죠?
왜 존댓말해? 존댓말 안 하던데?
카메라를 이렇게 해야 돼. 딱 이렇게.
아, 물왕저수지로 이행시. 물,
물가에 왕은 저예요.
왕, 저, 수, 지.
수지가 아니라 지연이라고 해요. <laughs> 댐! 와, 이거 예쁘다. 일로 와. 와, 이렇게 잡아?
송어를 물 위로 올리지 말고. 계란이랑 옥수수 같은 거 파네. 우리 돗자리도 들고 왔는데. 돗자리 피고 앉아있고 싶은데 그런 데는 없는 것 같다, 그치? 이거 여기 놔두고 갈 테니까 다음에 오시는 분 여기 찾아서 쓰세요.
뭐? <laughs> 앤틱 뮤지엄 카페를 가보죠. 짠! 어, 이런 거 알아? 내가 사라져볼게.
어.
어, 깜짝이야. 저기로 가면 돼. 이런 거 사는구만. 여기가 진짜 예쁘다. 일로 와봐. 여, 여기로 와봐.
여기. 아, 그렇네. 이게 그거네. 엄청 의식하잖아.
어. 내 거울 넣었어. 이 카메라를 지금. 야, 카메라 쳐다보면 안 되는데.
카메라 이제 쳐다보지 말게 하자.
그래?
카메라 먼저 쳐다보면 그거.
Loser.
<laughs> 근데 저거 가지러 가야 될 거 아니야, 언젠가. 저기.
야, 와, 여기 예쁘다. 고양이, 새끼 고양이.
어디?
저기 저쪽에서 놀다, 논다, 저기.
지훈아. 무게, 엉덩이를 뒤로 이렇게. 머리 조심해. 나한테, 나한테 하세요.
근데?
약간 고급스러운 거 좋아, 좋아하시네?
앤틱한 거.
난 이런 거 작은 게 이게 통으로 된 게 아니잖아.
응. 하나하나 모은 거지.
넣은 거잖아. 이게 다 혼자서 꾸미신 거잖아.
응. 와, 나 저기 건너볼래.
어디?
저, 돌다리.
저거 안 될걸?
돼.
아니야, 저거 건너는 거 아니야.
맞아.
아니야.
맞아. 아, 막혀있네. <laughs>
이쁘다, 이쁘다. 누가 뭐가 뭔지 모르겠다.
이건 알아야지. 이거 저수지인데.
<laughs> 저수지인지 지연인지 모르겠어.
<laughs> 그거 욕이야.
시흥 사람들도 여기에 이런 게 있는지 모를 거야.
알걸.
저, 오, 지연아, 지연아, 가면 안 된다.
<laughs>
<laughs> 가면 안 되는 거 찍어. 저 우리 잡으러 오고 있어. Antique, antique museum?
응.
그 겉보기와 좀 다릅니다. <laughs> 그 사장님이 그 굉장히 이제 소품 같은 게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그런 게 느껴지고,
아, 물왕 낮에 보니까 더 좋네.
이런 데도 있는데 이런 데도 안에는 또 다를 수도 있어.
저 겉에도 멋있는데 왜?
<laughs> 겉에 그러니까 안에는 소박할 수도 있다고.
아.
<laughs> 여기 리무진 있다.
와, 예쁘다. 아, 이게 타임캡슐이래, 이게.
이거 자체가?
어.
오. <laughs> 이거 화장실 아닌데? <laughs> 저기 해바라기네.
와. 어디, 어디?
왼쪽.
내가 해바라기지.
그래, 내 왼쪽.
<laughs> 와, 머리 좋다.
죽은 거야?
다 끝났어, 얘네. 얘.
얘는?
얘는 죽었어. 아, 여기 진짜 예쁘다.
무슨 구정?
염전이다.
오!
아, 저기 물, 물 있는데. 갯골 이야기 잠깐 볼까? 여기 뭐 하는 데였는지.
아, 육지로 들어오네.
아, 포즈 대박.
약간 표정이 좀 야릿한.
야. <laughs>
어째서 저런.
요런 데 돗자리 깔면 되겠다.
아! 이거.
저흰 저기로 갈 거예요.
아니야.
왜? <laughs>
갯벌 같은 건가?
와, 여기 진짜 신기하다. 여기가 바닷물 들어오는 길인가 봐, 이렇게.
아,
여기 그랜드 캐년 같다. 왜?
맞아.
<laughs> 와, 진짜 좋다, 여기. 우와. 여기 진짜 예쁘다. 나 여기 완전 마음에 들었어. 그래?
와. 응.
영상 틀었어.
여기서 뭔 얘기를 해야 재밌지?
그런 걸 얘기 안 해야 재밌어.
진짜 평화롭다. 여기 잘래?
뭐 찍었어?
잘 찍었어.
<laughs>
리코더 잘 불어?
잘 불지.
리코더는 불기 쉽지.
<laughs> 내가 잘 분다니까 불기 쉽대.
<laughs> 아니 아니, 단소가 어렵지.
단소도 잘 분대. 이것도 쉽지 이러는 거 아니야?
단소 쉽지.
그거 같아, 사우론.
아니야, 피사에서 때 약간 기울지 않았어?
착시야.
아니, 기울었어.
착시야.
좀, 좀 기울었는데? 맞잖아.
맞잖아라 그래. 뭐야, 어디 서 있었어?
아니, 기울은 거 맞네. 그래.
착시라니까? <laughs> 너무 편한데?
비너스 그림? <laughs> 이건 나가도 되나?
천지창조?
아니, 이거. 이거. 지연 오른쪽에 뭐 있다. 아니, 화질이.
윈도우 배경화면 같아.
그러게.
아, 네. 근데 군대
아파트 한 오 층, 오 층 넘겠다.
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 그런.
야, 이 밑에서 보니까 높은데? 와.
이게 그런 말 없는데? 피사의 사탑?
뒤에 적혀져 있어.
와.
야, 높다잉. 조심해, 추락. 어?
여기 가만히 있어.
난 안 가.
여기 흔들려.
어? <laughs> 나 내려갈게. 나 이거, 나 휴대폰이 날아갈 것 같아.
오빠, 이거 잡아봐. 봐봐. 가만히 있어봐. 아, 그래?
와.
근데 여기 앉아도 돼. 기준치만큼 흔들린대. 기준치만큼. 어, 그래야 안, 안 부러지지, 이게.
와, 나 내려갈래.
그래. <laughs> 왜? 무섭니?
와, 나 미치겠는데?
이거 놀이기구네.
와! 음, 이거. 와, 나 미치겠다, 이씨. 아! 한 두 칸 더 내려가야 괜찮을 것 같은데.
두 칸이면 바닥이야. <laughs> 바닥에 내려가야 괜찮다는 말이야.
아니, 이거 위험한데? 애들 올라오면 안 될 것 같은데?
아니야.
나 진짜 위험한데? 와, 미치겠다. 이제 됐다. 아, 이제, 이제 됐네. 와, 진짜 무섭네. 와, 진짜 높네. 미치겠다, 미치겠다. 와.
나 안 할래.
왜, 왜?
재미없.
저거 봐, 저거 봐.
그건가? 경비?
어?
와, 지연아 조심해라.
왜?
빠지면 큰일 난다.
응. 아, 물이야?
어.
그러네. 아니, 여기 야생동물 접촉 지역이래. 만날 수도 있대. 하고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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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조심해. 지연이 겁도 없다. 요 정도?
아. 오늘은
요 정도?